자, 그러면 거의 다 쓴 것 같으니까 미나, 미나부터 할까요?
네.
아, 모모가 아직 못 써가지고.
아, 네.
미나 쪽부터.
저 진짜 뭔가 생각이 안 나서.
네.
<laughs> 오츠카레상. <laughs> 네, 멤버들한테.
오츠카레상.
야, 아.
야.
와, 미나, 야. 미나 요즘 개그 욕심냈어. 욕심냈어.
처음엔 아무 느낌 없었는데 매일 티격대면서 우리 싫지는 않았나 봐. 가끔 빤히 나를 바라볼 때면 어색해질까
글 뭐라고 쓰는지 읽어주세요.
그냥 바쁜 와중.
반을 접어서 네, 읽어달라고 하시네요.
바쁜 와중에도 도와주고 힘이 되어줘서 고마워요. 에, 뭐라고?
반을 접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오츠카레상.
자,
쯔이.
아리가또상.
아, 저는 저는 진짜 방금 미나 언니 리허설, 미나 언니랑 그 리허설 할 때 장난치다가 진짜 잘못 썼어요.
언니는 미나상이라고 쓰면 되겠다 막 이랬었는데.
그래서 계단상.
계단상.
지효상으로 잘못 썼어요.
어.
아, 쯔이 씨 읽어주세요.
네, 내용.
네, 대단 대단상을 주고 싶어요.
와.
아무래도 어, 모든 멤버들한테 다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아무래도 어, 리더니까 정말 그 많은 책임감과 어, 그 힘든
한번 읽어주세요.
보고 읽어도 돼요.
네.
아, 힘든
그냥 그대로 읽어도 돼요.
네, 괜찮아요. 그 힘든 거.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그 힘든 거 많이 느껴질 거라고 생각해서 그 항상 뭔가 정신도 제대로 차려야 되고 뭔가 아 힘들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이때까지 그래도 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상, 상을 주인공에게 전달해 주세요, 쯔이 씨.
와, 축하드립니다.
오, 키 차이 보소. <laughs>
그런 말하는 거 아니야.
키 차이가 너무
중요하지 않아요. 왜 중요한 거죠?
네, 다음.
내가 큰 거야.
다음 사나 씨.
네, 네, 저는 짜잔 손상입니다.
어? 손상.
손상.
네.
손상.
<laughs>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 뜻은 아니겠지?
네, 이름 사나가 채이에게.
잠시만, 그 상 옆에 모모상 쓰는 거 있잖아.
응.
그리고 그 밑에 이름 있잖아. 이거 이름 내 이름이 아니고 사람 이름이지?
이거 내 이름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너무 너무 다 너무 당연하게 내 이름 써버렸어.
진짜 잘못 썼어.
받는 사람이겠지?
아, 틀렸네.
아, 받는 사람 이름이에요.
받는 사람 이름?
아니 그런 거 막 저희 평소 앙케이트 같은 거 쓸 때 자기 이름 쓰잖아 여기에. 너무 당연하게 써버렸는데.
근데 이거 멤버한테 주는 거지?
맞아. 네, 채영이한테 주는 상인데요.
거의 편지인 것 같아.
네, 올 선채님, 당신은 괜히 선씨가 아닌 것에 상을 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들어봐요. 언니들의 어깨를 마사지 해주고 맛있는 걸 만들어줘서, 그리고 내가 피곤해서 못 움직일 때 손 내밀어서 일어나게 움직이게 해줘서 손상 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와, 되게 기발하다.
이 완전 그 있지.
나는 손상이라고 그러길래 염색 너무 많이 해서 머리카락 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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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줄 알았어.
아, 짱이다.
그래서 그 작년에 손상, 머리 손상된 멤버, 제일 손상된 멤버 주는 줄 알았지.
<laughs>
그런 축하드립니다.
줄 알았어.
뭐? 뭐 했어? 뿌이.
네, 다음.
Just feel it. 달빛 속에서 눈 뜰 때 기분은 늘 어때? 쏟아지는 별빛들은 날 더 자극해. 너를 볼 때마다 lose control. 눈을 떼지 못해.
상, 상을 주인공에게 전달해 주세요, 제이 씨.
와, 축하드립니다.
오, 키 차이 보소.
그런 말하는 거 아니야.
키 차이가 너무
중요하지 않아요. 왜 중요한 거죠?
네, 다음.
내가 큰 거야.
다음 사나 씨.
네, 네, 저는 짜잔, 손상입니다.
I'm gonna break it down. 여기 별빛들 가득히 쏟아지는 밤에 I'ma turn it up. Yeah, turn it up. 어둠 속 빛으로 펼쳐진 밤하늘을 향해 I'ma turn it up. Yeah, turn it up. We never lose our vibe.